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인데 h prime 영을 구하려면 곱의 미분하고 영 대입해서 f prime 영, 지 영, 에프 영, g prime 영이 필요하죠. 가조건에서 분모의 극한이 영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도 영이어야 되죠. 사 대신에 마이너스 에프 영 하면 y의 증가량, x의 증가량, f prime 영이죠. 그것이 이고요. 나조건에서도 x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사, 분모의 극한이 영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도 영이어야 되죠. X의 증가량이 x 마이너스 영, 분자 y의 증가량 지 영, 영이니까 이렇게 써줘도 등식이 성립하고요. G prime 영이고 x가 영이면 사분의 일. 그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g prime 영은 마이너스 십이예요. 정보 대입하면 f prime 영, 지 영, 에프 영, g prime 영. 정답은 일 번.